안녕하세요. 정원입니다. 우리가 흔히 행복의 필수 조건으로 건강을 이야기하곤 하는데요. 건강에는 육체적 건강도 있지만 최근 들어 우울증이나 불안장애는 정신질환자가 늘어나면서 정신건강에 대한 관심 또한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홍푹 정신건강협회 관계자 두 분을 모시고 정신건강에 관련한 이야기들을 나눠볼까 합니다. 먼저 우리 강미해 부회장님과 한인복지사로 활동하고 계시는 강소연 선생님 오늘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제가 오프닝에 소개를 해드렸지만 홍푹 정신건강협회라는 단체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소개를 해주시겠습니까?
네, 첫 번째로 이름을 알려드리고 싶은데요.
네. 네.
홍푹을 한문으로 한다면 강복입니다.
네. 아, 강복이요?
네, 그래서 건강하십니까? 할 때, 그 다음에 복 받으세요 할 때, 그걸 해서 강복을 광동어로 홍푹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아, 네. 그러니까 훨씬 이해가 쉽네요. <laughs> 네, 그러면 그 단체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좀 설명해 주세요.
네, 1982년도에요.
네.
지금 정신과 전문의이신 닥터 피터 창과 다른 두 분이 이렇게 이민자들이, 동남아시아에 온 이민자분들이 정신적인 문제가 있을 때 도움을 받고자 하는데 언어가 장벽이잖아요.
네. 그렇죠.
네, 영어로
네, 어디서나. 네.
그 도움을 받을 수가 없잖아요. 정신적인 것을.
네네.
그래서 이분들이 힘을 합쳐서 그럼 우리가 아시안 커뮤니티에 있는 분들, 보통 중국, 한국, 베트남, 그다음에 캄보디아인들을 위해서 언어적인 도움을 주면서 정신 건강을 증진하는 일을 하자 하는 뜻을 가져서 설립이 됐습니다.
네. 네. 아, 네. 아주 좋은 취지로 설립이 됐네요.
네.
네. 그러면 어떤 사명을 가지고 어떤 목표를 지향하면서 이 단체가 운영이 되고 있나요?
네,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들이 정신적인 그 문제는 비록 보이지 않지만 누구나 다 한 번씩은 겪을 수 있는 문제잖아요.
네네. 네. 그렇죠.
근데 그 안에는 언어와 문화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그거를 이민자 아시안들을 특별하게 도움을 주면서 교량 역할을 하고 있고요.
네. 네. 네.
참고로 캐나다의 그 Mental Health Commission of Canada의 통계에 보면은 평생 살면서 3명 중에 1명은 정신적인 어려움을 겪는다 하고요.
네. 네. 네, 그렇죠. 많이들 그렇죠. 네.
네, 그리고 5명 중에 1명은 적어도 1년에 한 번씩은 정신적인 어려움을 겪는다고 해요.
네.
네, 그런데 그게 보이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도움을 금방 받을 수 없는 것이 특별히 언어가
맞아요. 특히 이민자 생활은 대부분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그런 분들을 도와서 그분들의 그 건강과 그다음에 그 행복을 증진시키는 교량 역할을 하는 그런 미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음, 음. 네, 알겠습니다. 그런데 그럼 특히 이 홍푹 정신건강협회라는 이 단체에서 정신건강에만 집중하는 그런 이유가 있을까요?
저희 홍푹 정신건강협회에서 정신건강에만 집중하는 이유는 물론 우리 다른 데 여러 기관들이 있잖아요.
네.
우리 육체적인 건강을 케어해 주시는 기관들이 많은데 일단은 이민자들에게는 그런 서비스를 제공하는 곳이 없었고요.
네. 네.
그래서 우리 아까도 지금 이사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언어와 문화를 서포트하는 그리고 정신건강을 증진시키기 위해서 그런 전문적인 서비스를 제공하자는 차원에서 이렇게 정신건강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음.
네.
네. 그러면 홍푹 정신건강협회에서 제공하고 있는 게 구체적인 서비스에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저희가 일단은 서비스를 제공하는 타겟은요.
네.
제일 처음에는 정신질환을 갖고 계시는 고객님들, 그리고 그 고객님들의 가족들, 그리고 우리 일반 커뮤니티를 대상으로 저희가 서비스를 제공하고요.
음.
큰 부류로 말을 하면 개인을 위한 서비스를 생각하시면 되고요.
네. 음.
그 다음에 단체를 위한 서비스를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단체요? 네.
네, 그래서 네네.
예를 들면 어떻게? 네.
개인을 위한 거는 저희가 clinical 서비스라고 해서요.
아.
케이스 매니지먼트하고 supportive housing에서요.
네네.
사례관리 서비스하고 주택 서비스를 제공하고요.
음.
그거에 또 한 단계 더 가서 아시안 클리닉이라고 해서 정신과 선생님들이 날마다 오셔서 정신과 진료를 봐주시고 계십니다.
음. 네. 어우, 상당히 좋은데요. 그럼 먼저 아까 지금 서비스 여러 가지를 설명해 주셨잖아요.
네네. 네네.
근데 먼저 그 클리닉 서비스 처음에 말씀하셨어요.
네네.
가장 먼저 와닿는 클리닉 서비스라는 게 구체적으로 어떤 거를 얘기를 하는 거죠?
네네. 네. 네, clinical 서비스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개인에게 제공되는 서비스이고요.
네. 음.
이제 쉽게 제일 먼저 저희 많이 받으시는 서비스는 사례관리 서비스예요. 케이스 매니지먼트요.
사례 관련 서비스요?
사례관리예요. 그래서 1대1로 케이스 워커랑 저 같은 이제 사회복지사가 클라이언트 한 분하고 같이 일을 하는데요.
네네. 음.
그 클라이언트마다 병증이 다르시잖아요. 그리고 본인들 개인 개인마다 뭐 삶의 필요가 다 다르세요.
네.
어려움도 다르시고 그래서 그 개인이 갖고 있는 그런 필요들을 구체화시키고 목적을 만들어서 같이 그분이 혼자서 독립적으로 개인 행복하게 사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일을 저희 사례, 그러니까 케이스 매니지먼트에서 담당하고 있습니다.
음. 근데 그거를 이제 저희가 클리닉 서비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 clinical 서비스 안에 네.
홍북 정신건강협회에서? 아, 그러면은 아까 좀 말이 어려워서 그랬는데 전인 건강 holistic 서비스라는 건 또 뭐죠?
Holistic 서비스는요, 저희가 전인 건강하면 우리 인간을 이해할 때 육체적인 육체를 가지고 있고요.
네. 네.
그다음에 정신을 갖고 있고, 그다음에 영적인 부분이 있고요.
네. 네.
그다음에 사회적인 부분, 이 네 가지 정도로 저희가 크게 보면 이해하는 것이 전인 건강인데요. 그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잘 균형을 맞춰서 살 수 있는 게 전인 건강이에요.
아. 네.
그래서 저희 커뮤니티, 한국 커뮤니티 분들하고 또 우리 클라이언트, 우리 고객분들에게 전인 건강적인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뭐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한다든지 뭐 이벤트를 한다든지 뭐 아니면 regular한 저희들 그룹 프로그램을 운영하면서 그렇게 한인분들의 정신 건강을 돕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결국에는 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단지 건강이라는 게 육체적인 것뿐만이 아니고 정신 건강, 그다음에 영혼, 그리고 이제 나머지에 대한 결국에는 어떤 균형을 이룰 수 있도록 그런 걸 말씀하시는 거죠?
네. 네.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한인을 대상으로 하는 사실은 이제 두 분을 저희가 모신 것도 저희 많은 분들, 시청자분들한테 많은 혜택이 돌아갔으면 하는 또 그런 의미에서 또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는데요. 한인분들을 위한 특별한 프로그램이라든지 서비스가 있나요?
한인들을 위해서 아까 말씀드린 holistic 그 전인 건강 프로그램에서 저희 자조 그룹이 있어요.
네. 네, 전인 건강. 예.
그래서 한인 자조 그룹이 매주 수요일마다 있고요. 저희 이제 오시는 대상들은 정신질환 문제를 갖고 계시는 분들이 오셔서 회복을 위해서 그분들이 다 이제 내가 이제 정신 질환을 증상을 어느 정도는 이제 극복하시고요.
네네.
대신 이제 완전히 fully 사회에 적응을 하지 못하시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차원의 교육 프로그램이나 레크레이션이나 다양한 뭐 테라피 세션을 통해서 프로그램에 참여하시면서 도움을 받고 계십니다.
네. 그러면 사실은 너무나 좋은 프로그램, 또 교육 프로그램, 또 세미나, 이벤트들 여러 가지가 많은데 실제 좀 저희가 구체적으로 와닿을 수 있게 그 사례들을 들어서 한번 좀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네.
제가 네네.
어떤 케이스가 있었는지. 네네.
저희 사례를 보면 이제 가정, 이게 여기 이민 오신 지 얼마 되지 않은 케이스였고요.
네.
그 엄마하고 자녀들이 가정 family abuse가 있었어요.
아,
그러시면서 쉘터로 가서 이제 머무르시면서 몇 달간 쉘터에서 거주하시면서, 그러니까 평상시에 굉장히 감정의 기복이 심하고 그냥 길을 건너면서도 많이 눈물이 그냥 나고 그 눈물을 주체할 수가 없고 그리고 계속 잠만 주무시고 여러 가지 그런 증상이 있어서, 근데 초기 이민자이기 때문에 어디 가서 말할 곳이 없어서 패밀리 닥터한테 그 얘기를 했고요.
네. 아,
그 패밀리 닥터가 이제 홍푹 저희 정신건강협회를 소개를 해주셨다고 해요.
음. 아, 아, 그래요.
네네.
다행이네요. 예.
그렇게 돼서 이제 홍푹에 처음부터 근데 그 소개를 받자마자는 서비스 신청을 할 수가 없었다고 하셔요. 그 정신건강에 관련된 사람들이 그 선입견이 있잖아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많이 주저하시다가 결국은 이제 저희 홍푹에 전화를 하셔서 저희 처음 서비스를 받는 intake 서비스를 거쳐서 아까 말씀드린 case management를 통해서 그분이 이제 집도 얻으실 수 있었고요.
네. 다행이네요.
그리고 ODSP라고 Ontario Disability Support Program이라고요.
네.
그래서 경제적인 부분도 도움을 받으실 수 있었고, 그리고 이제 case worker가 이제 통역이나 번역 일들을 도와줄 수 있거든요.
와.
그래서 그런 일들도 도와주시고, 그다음에 가장 중요한 Asian clinic 홍푹에 계시는 우리 한인 선생님 계세요.
네.
한인이시지만 한국말을 잘하진 못하세요.
아, 네.
그렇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언어와 문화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 브라이언 조 선생님께서 문화적으로 한인들을 잘 이해해 주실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그 서비스를 받으시도록 그 case worker가 많이 도와주셨고요.
네. 네.
그렇게 해서 지금은 part-time job도 가지시고 자기 독립적으로 살고 계시는 분이 계십니다.
아, 그분이요? 그래요.
네, 그런 예.
아, 너무 좋은데요? 그런 좋은 프로그램들이 사실은 어떻게 다 무료로 운영이 되는 건가요? 아니면, 네.
네, 무료로 운영되고 있고요.
네네.
실은 이 기관이 처음에는 작게 시작했지만 정부에서 이 기관의 그 취지를 너무나 부합한다 생각을 해서 지금 현재로서는 그 펀딩이 그 total 1년에요.
네. 네. 아, 네.
한 600만 불 정도를 네, 그 온타리오 그 Ministry of Health and Long-Term Care Department와 Federal Government plus 그다음에 다른 기관에서 total 받는 게 한 6 million으로 운영이 되고 있고요.
600만 불씩이나요? 와. 네네네. 네. 네네. 와.
그러니까 실은 저희가 내는 세금에서
네.
도움을 받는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아, 그렇겠네요.
그다음에 캐나다 정부는 이런 좋은 에이전시를 통해서 저희 그 시민들의 건강의 증진을 위해서 증명된 기관에 대해서는 이제 후원을 하고 있는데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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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요. 전폭적으로 지원을 해주고 있는 거네요.
전폭적으로 하고 그래서 처음에는 실은 중국인들만 상대를 시작했습니다.
그죠? 네네. 아, 네.
그랬는데 그거에 이제 폭을 더 넓혀서 한인과 또 베트남, 그다음에 Cambodian까지 하게 된 거고요.
네.
실은 전체적인 총 직원분들 하시는 도와주시는 분들은 한 60명 이상 정도 되시고요.
와.
한인분들을 담당하는 분들은 우리 강복지사님을 대표로 해서 변화는 있지만 한 지금 현재
네. 네.
지금 현재 그 복지사는 5명이 있고요. 예, peer support worker라고 정신질환을 갖고 계시는데 회복을 하시면서 그렇게 worker로 일하시는 peer support worker 한 분이 계십니다.
그래요? 네. 아, 그래요?
네.
아, 뭐, 그 정도만 해도 사실은 제가 한국말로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것만으로 대단한 것 같아요. 사실은 지금까지는 몰랐기 때문에 감히 저희가 그런 서비스를 어디서 받을 수 있을까 사실 고민만 하고 주저하게 됐던 게 사실이거든요. 너무 감사합니다. 그러면 지금 우리 강 부회장님께서도 말씀해 주셨지만 지금 이제 좀 그 확대가 돼서 그 대상이 서비스를 받을 대상이 좀 확대가 되기는 했는데 실질적으로 그런 홍푹 정신건강협회에서 제공하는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대상은 어떤 조건이나 제약이 없는지요?
네. 아, 네. 아, 네. 16살 이상이면 GTA에 사시는 분이면 연락을 하시면 되고요.
아, 네네.
무료로 받으실 수 있고요.
네.
서비스를. 그리고 참고로 장소는요. 세 군데가 있습니다.
네. 아, 세 군데나 로케이션이?
네. 네.
네.
한인이 가장 많이 사는 노스욕에는 그 페어뷰 몰 바로 건너편에 사무실.
네. 네. 아, 그래요? 교통도 편하겠네요.
네.
<laughs> 네.
<laughs> 거기에 이제 홍북이 있고요.
그리고 또 어디 있나요?
그다음에 스카보로에 본사가 있고요.
동쪽에 또 있고.
그다음에 다운타운에 던다스하고 영 있는데 또 오피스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좀 필요에 따라서 이제 미리 예약을 하고, 예, 그리고 이제 좀 편한 로케이션을 찾아가서 그 서비스를 받으면 되는 건가요? 아니면은 좀 로케이션마다 제공하고 있는 서비스가 좀 다른가요? 어떤가요?
지역에 따라서 저희 사무실에 따라서 제공하는 서비스가 다르진 않고요.
네. 아, 네네.
제일 특성이 있는 사무실은 다운타운 사무실은 저희 의사들이 오셔서 진료를 봐주시는 사무실이에요.
네, 실질적인 진료가 이루어지는 곳은 다운타운이요?
그 사무실. 네, 다운타운 사무실이고요.
네.
그 외에는 워커들이 이렇게 움직이면서 클라이언트들을 서비스하기 때문에 특별히 장소에 국한되지는 않는데 대신 프로그램이 있을 때 한인분들은 주로 노스욕 사무실에서 프로그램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네, 네.
네, 좀 그렇겠네요. 아무래도 좀 가시기가 편하시기 때문에.
네.
그러면은 이 프로그램들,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뭐 정기적으로 개최되고 있는 프로그램이든지 교육 세미나라든지 그런 이벤트들을 이제 좀 참여하기 위해서는 어떤 절차를, 예를 들어 뭐 미리 뭐 접수를 한다든지 등록을 한다든지 뭐 어떤 그런 과정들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요. 어떤가요?
일단 프로그램 이외에 이제 저희가 먼저 내가 정신질환이 있는 것 같다, 이 부분에 대해서 서비스를 받고 싶다 하실 때는 홍푹 대표 전화를 전화하시고요.
네. 네.
그 다음에 0번을 누르시면 영어 서비스 해주는 사람이 전화를 받을 거예요.
네. 네.
그런데 그 영어가 불편하시면 한인 워커가 해주는 전화번호가 있는데 5227로 전화하시면 네, 그럼 한인 워커가 서비스를 제공해 줍니다.
네. 5227이요. 네네.
이걸 인테이크라고 하고요.
네.
그 인테이크 서비스를 통해서 개인적으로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고요.
아, 인텍 서비스. 네.
그 다음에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저희 프로그램을 광고를 해요. 그래서 주로 대부분 프로그램 컨택은 저한테 하시면 됩니다.
네. 아, 그래요.
예.
네, 알겠습니다. 아까 우리 강 부회장님께서 말씀하셨는데 16세 이상이면 또 GTA에 거주하는 사람 누구나가 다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고 말씀하셨는데요. 글쎄요, 지금 좀 개인적인 우려인지 모르겠는데 꼭 영주권자 이상이거나 뭐 이런 제한은 있는 건가요? 아니면 일반 유학생이라든지 아니면 뭐 본인은 혜택의 대상이 안 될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어떤가요?
네, 네. 원칙적으로요.
네.
영주권자, 시민권자, 그 다음에 이제 난민 신청을 하신 분 이렇게로 예, 기본을 두고 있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혹시 뭐 혼돈스러울 수 있으니까 다시 한번 여쭤봤습니다.
네, 네.
그러면 우리 홍푹 정신건강협회에서 운영하는 프로그램, 네, 아까도 말씀해 주셨는데 다시 한번 좀 말씀해 주시고요. 그리고 앞으로 뭐 어떤 계획하고 있다든지 지금 이미 준비가 되어 있는, 잡혀 있는 어떤 일정들이나 세미나를 좀 안내를 해 주시겠어요?
네. 지금 저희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정기적으로 우리 클라이언트 분들하고 같이 하는 프로그램이 자조그룹 Korean Self-Help Group이 매주 수요일마다 오전 10시 반부터 1시 반까지 제공되고 있고요.
네. 네. 매주 수요일이요.
매주 수요일 노스욕 사무실에서 제공되고 있습니다.
네네. 네.
그리고 그 프로그램에는 점심을 제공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마도 네네.
아, 그래요? <laughs> 부담 없이 가셔도 되겠네요. 네.
굉장히 맛있습니다.
아, 네.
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실은 그 음식을 하시는 분들이 거기에서 도움을 이제 받으시고 봉사하시는 마음으로 하는 그 사랑이 좀 넘치는 음식이라서요.
네. 아, 그러시구나.
감격이 많습니다.
그렇겠네요. 그러겠네요. 아무래도 좀 이렇게 성의가, 예, 진심이 담겨서 음식을 또 이렇게 직접 손수 만들어 주시는군요.
네.
네네.
예, 그리고 또 어떤, 네, 계속해서.
네, 그거 외에도 저희가 여름에 준비하고 있는 우리 청소년들을 위해서 우리 청소년들을 care하고자 하는 마음에서 Home for Care and Connection for Korean Youth라는 타이틀로 저희가 이벤트를 하나 준비하고 있어요.
아, 그래요?
8월 23일.
그거는 어떤 프로그램인가요? 어떤 이벤트인가요?
저희가 이제 하루 종일 하는 프로그램으로요.
네.
제일 중요한 건 쉽게는 우리 청소년들의 스트레스가 무엇이고 스트레스 관리하는 거를 좀 재미있는 방법으로 approach를 하려고 준비하고 있고요.
네. 네.
지금 현재 12학년 이상인 청년들은 어느 누구나 참여할 수 있고요.
네.
제가 예, 지금은 그러니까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저에게 문의를 해주시면 제가 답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강미해 부회장님께서 이제 아무래도 여러 사례들을 많이 거치시고 또 운영을 하시다 보면은 어떤 애로사항도 있으셨을 거예요. 우리 한인들을 위해서 지금 또 홍푹 정신건강협회에서 운영하는 프로그램이나 어떤 그런 교육 세미나를 모르셨던 분들을 위해서 좀 다시 한번 안내해주는 그런 말씀 부탁드리겠고요. 그리고 이제 또 한인 동포들한테 정신건강 위해서 이런 점은 좀 주의하시고 앞으로는 이렇게 생활을 하시라고 좀 메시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가 굉장히 복지가 잘 된 캐나다에서 저희가 살고 있어요.
네. 네, 맞아요.
그리고 정부에서는 그거를 최선화하기 위해서 여러 방도로 도와주고 있는데 저희가 이런 홍푹 같은 좋은 정말 검증된, 그다음에 정부에서 후원하는 기관에서 전문적인 정신건강의 그 도움을 되도록이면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네.
왜냐하면 저희가 내는 세금에서 되받는 서비스이기 때문에요.
네. 음. 네, 그렇죠.
많은 분들이 하셔서 저희 그 이민 오신 우리 모든 동포들이 너무 열심히 잘 사셨지만 지금보다 정신 건강이 더 건강하셔서 더 행복한 저희 커뮤니티가 되고 또 저희 2세, 3세들이 뻗어나가는 그런 통로가 되는 기관이 됐으면 좋겠고요.
네. 네. 네, 맞아요.
많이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당연하죠.
네네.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좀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사실 좀 꺼려지고 사실은 어떤 편견이나 선입견일 수도 있을 거예요. 정신건강에 대한 상담을 한다든지 내가 어디 기관을 찾아가서 서비스를 받는다라는 것 자체가 좀 망설여지는 건 사실이거든요. 특히나 저를 포함한 한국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런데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좋은 홍푹 정신건강협회 같은 그런 단체를 찾아서 필요한 서비스를 받고 또 도움을 받아서 좀 건강한 생활을 유지하셨으면 너무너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 네.
네. 저희가 왜 이쪽에 있는 이런 기관들을 활용을 못했나 생각을 한번 제가 해봤어요.
네네. 네.
그래서 이제 모든 분들이 이제 이민 오신 그 시기는 다 틀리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제가 한번 생각을 해봤더니 제가 한국을 떠났을 때는 굉장히 오래였고 복지가 이렇게 좋지 않을 때 떠났거든요.
네. 네.
제가 한 신군부 시대 정도에 <laughs> 떠났기 때문에 네, 그래서 그때는 우리나라가 그렇게 복지가 좋지 않았어요.
네. 네.
지금은 굉장히 좋지만 그래서 정부에 내가 바라는 기대치 자체가 많지가 않았고 그래서 그때 하셨던 분들의 이런 시스템이나 이런 것들을 활용을 우리가 더 많이 했으면 좋겠다.
네. 아. 네. 네.
그런 마음이 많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앞으로 자주 이용하도록 그리고 또 좋은 서비스 계속 홍보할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흔히들 이런 말을 합니다. 왜 그렇게 생각을 많이 하고 사느냐고요. 사실 어찌 보면 인생이란 잘 사는 게 문제가 아니라 어떻게 살아가느냐가 더 중요할 걸 텐데요. 혼자서 외롭거나 힘들어져서 어둠 속에 숨으려고 할 때 여러분 자신이 얼마나 아름답게 빛나는 존재인지를 스스로 깨달아서 늘 자신 있고 당당하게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본 프로그램은 메이크업 협찬 미라전, 헤어 협찬 김은한 헤어살롱 제공입니다.